안녕하십니까. 8체질연구소 방송 묵계 이상원입니다. 당뇨 전단계 관리 어렵지 않다. 솔잎기름 적송유만으로 공복혈당 낮추기 가능하다는 주제로 오늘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주변에 당뇨를 앓고 있는 분들이 많지요. 당뇨는 고혈압이나 심장질환처럼 당장 생명이 어찌 될 수 있는 그런 병은 아닙니다. 그렇다고 가볍게 볼 만큼 간단한 병은 아닙니다. 치료를 소홀히 했다가는 합병증이 생겨 인체 모든 기관을 서서히 망가뜨리게 되는 무서운 질병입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현대의학으로는 인슐린을 투약하는 것 말고는 특별한 치료법이 없습니다. 그렇다고 당뇨약에만 의존하면 췌장의 인슐린 분비 기능이 완전히 망가지니 다시 병이 치료될 가능성은 사라지고 말겠지요. 그리고 당장은 당뇨로 인한 문제를 막을 수 있지만 이는 임시 방편일 뿐 길게 보면 결국은 합병증에서 벗어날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당뇨약은 도저히 어떻게 할 수 없을 때 마지막으로 선택하는 수단에 불과합니다. 자, 그런데 만약 당뇨 전 단계라면 위험에서 쉽게 벗어날 수도 있습니다. 돌이키기 어려울 정도로 당뇨가 악화되기 전에 빨리 최선의 방법을 찾아 조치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당연히 당뇨 식단부터 신경 써야 합니다. 여기에 혈당을 강하게 내리는 건강식품이 더해진다면 최선의 결과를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그런 건강식품 중에서 적송유, 다른 이름으로 솔잎증류농축액 또는 송침유라고 하죠. 자, 이것만으로 당뇨 전단계 관리를 해서 공복혈당 낮추기에 성공한 사례가 있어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자, 이분은 경기도 성남에 거주하는 여성입니다. 당뇨 전 단계로 공복 수치가 늘 100에서 120이 나왔다고 합니다. 그런데 저희 권유로 이 적송유 솔잎기름, 솔잎증류농축액이죠. 이것을 복용한 지 3주 만에 당뇨 정상 수치인 80에서 90으로 회복되었습니다. 이전에 혈액을 맑게 하기 위해 오메가3도 6개월 정도 복용했는데 변화가 별로 없었다고 합니다. 오메가3도 제품에 따라 효능 차이가 크다고 이전 방송에서도 언급한 바가 있습니다. 시중에 판매되는 대부분 제품은 함량이 떨어져 효과를 보기 어렵습니다. 만약 솔잎기름 이 적송유와 함께 함량이 높고 품질이 좋은 오메가3를 함께 드셨다면 더 빠르게 좋아졌겠지요. 자, 이 여성분은 솔잎기름 적송유를 활용한 당뇨 전단계 관리를 통해 공복혈당 낮추기에 성공했을 뿐만 아니라 불편했던 건강 상태가 종합적으로 호전되었습니다. 당뇨 수치 외에 좋아진 사례를 몇 가지 더 나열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잠도 잘 오지 않았고 자다가 깨는 일이 잦았는데 이전보다 잠이 훨씬 잘 오고 중간에 깨는 일도 줄어들었습니다. 변을 보기 위해 2, 3일에 한 번씩 화장실에 갔는데 이제는 매일 가게 되었습니다. 항상 피로감이 심했는데 피로감도 많이 줄었습니다. 자, 이분이 당뇨 전 단계라는 사실을 알게 된 것은 축농증 때문입니다. 병원에 가서 혈액 검사를 했더니 당뇨 전 단계 상태라면서 콜레스테롤 수치 또한 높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양약의 부작용을 알고 계셨기에 축농증과 콜레스테롤 약을 먹지 않고 식이요법을 시행했다고 합니다. 이후 축농증이 더 심해져 어쩔 수 없이 4개월간 약을 복용했었죠. 그런데 양약 부작용인지 왼쪽 다리가 저리고 통증이 생겼습니다. 소변에서 거품도 생겼는데 아마 간은 물론 신장까지 타격을 받았기 때문이겠죠. 그래서 축농증 약을 바로 끊었다고 했습니다. 그러다가 이대로는 도저히 안 되겠다 싶어 저와 상담을 한 후에 남산적송 적송유, 즉 솔잎기름을 섭취하게 된 것입니다. 이후 3주 만에 당뇨 수치를 비롯해 전체적인 건강 상태가 급속도로 호전되었습니다. 참으로 놀라운 결과가 아닐 수 없습니다. 솔잎기름 송침유는 경험할수록 신비로운 식품입니다. 그런데 적송유로 혈당이 정상화된 사례가 이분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저 묵계와의 상담을 통해 본인 체질을 정확히 알고 그에 맞는 섭생과 함께 남산적송 솔잎기름을 섭취하면서 공복혈당 낮추기에 성공한 분들이 여럿 있습니다. 이처럼 적송유 솔잎기름이 당뇨에 효과가 뛰어나기 때문에 식약처로부터도 그 기능성을 인정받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화면에 보이는 사진에서처럼 판매 제품에 합법적인 문구까지 넣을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분당 서울대학병원 실험을 통해서도 공복혈당 낮추기 효능이 있다는 것이 입증되었습니다. 일반인 57명을 대상으로 솔잎증류농축액의 혈당 감소 인체 적용 시험을 시행했습니다. 그 결과 이 솔잎증류농축액을 복용한 후에 공복혈당이 빠르게 낮아진 것을 도표에서 보다시피 확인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자, 지금까지 당뇨 전단계 관리를 위해 건강식품인 적송유, 솔잎기름, 이 솔잎증류 농축액이죠. 이것을 공복혈당 낮추기에 적용해서 성공한 사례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적송유는 당뇨에만 좋은 것이 아닙니다. 이외에도 놀라울 정도의 다양한 효과가 있습니다. 현재 체질 및 건강 상담을 해드린 회원님들을 통해 수많은 데이터가 쌓이고 있습니다. 8체질나라 네이버 카페에도 그런 사례가 올라오고 있으니 궁금하신 분들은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앞으로 기회가 될 때 추가적인 이 솔잎기름 사례를 방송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라도 남산적송 솔잎기름이 필요한 분들은 연구소로 직접 전화를 주시거나 아니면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 8체질 몰과 8체질 식품촌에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